머리 너무 길다. 어떡하지? 아, 여러분, 머리 저 너무 길어요. 너무 길었어, 지금. 머리가 여기까지 왔어요, 여기까지. 너무 길다. 좀 자르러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었어요. 네, 아, 잠깐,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시작하기 전에 지난번에 저 깨워줬던 친구를 한번 리뷰하고 시작할 겁니다. 그리고 이게 지금 어디냐면은 저 형광펜 생겼어요. 여기. 이렇게. 네, 한 번도 안 써봤지만 그래도 재밌었습니다. 네, 오늘은 맛있어. <laughs> 가겠습니다. 자, 누가 달걀을 남기고 갔네. 닭일 것 같아요, 아무래도. 오늘은 뭐 하죠, 여러분? 오늘은 바로 새로운 동물들을 기를 겁니다. 여기다 뭘 기를 거냐면은 한 요쯤에다 기를까요? 아니다. 한 요쯤에다 기를게요. 아, 아니요, 여기 똑같아. 이렇게 여기다 뭘 기를 거냐면 라마를 기를 거예요. 라마. 제가 저번에 사탕수수 검색했던 게 아직도 있네요. 응? 두 개가 나오는데? 상인라마 이거 아니야. 아, 상인라마 생산할까? 그래, 상인라마 생산하죠. 라마 내가 갖고 싶다. 라마 이제 제 겁니다. 상인님, 라마 이제 제 거예요. 상인님은 라마 많이 가지고 있었잖아요. 야, 소! 너 여기 밟지 마라. 여기 밟으면 혼날 줄 알아. 나 그리고 머리가 지금 너무 길었어요, 여러분, 지금. 뭐야? 방금 쿠액 소리 들었죠? 얘 가래 끓여오는 소리거든? 얘 침 뱉기도 하거든요. 누구인가? 누가 가래 깨는 소리를 내었어. 누구인가? 교육 좀 시켜야겠다, 얘네. 근데 내면 저기 마라? 너 그래 너무 흥분하는 것 같아. 저번 화부터 너 왜 이렇게 흥분하니? 나 머리가 너무 길어. 너무, 너무 잘 안 보여. 너무 답답해 좀.
아니 라마야, 왜 이 소리 내는 거 괜찮? 제발 이 소리 좀 내지 말아줘. 이 소리 좀 제발. 제가 실제로 가래가 껴가지고 만든 겁니다. 이제 저희 집을 이제 오늘 저희 집에 대한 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. 네, 뭐냐면은 바로 저희 집을 표시해줄 그게 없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걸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. 일단 먼저 이렇게 하고 여기다 제 얼굴을 붙여야 되는데 제 얼굴이 그냥 마무리 이렇게 만들어보자. 일단 먼저 일단 이것 때문에 잘 안 보이니까 이걸 좀 벗겠습니다. 일단 갈색 테라코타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몇 칸이지? 아, 칸은 중요하지 않아. 칸 중요한데 원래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칸. 넷, 다섯, 여섯, 지금 여섯 칸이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좀 이쪽으로 비틀어져 있는데? 괜찮아. 뭐 이렇게 하면 되니까. 여기다가 좀 더 이렇게 하면 되니까. 네, 그리고 너 얼굴 좀 보여줘봐. 이렇게 하고 입은 없는 거죠. 이거는 입이 아니죠. 여기는 그냥 이렇게 하고 몇 칸이야? 잠깐만. 아, 얼굴 좀 보여줘, 얘야. 얘야, 얼굴 좀 보여줘. 얼굴 보여주는 게 그렇게 부담스럽냐? 자, 보도록 할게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위에 세 칸 위에 하나, 둘, 셋, 검정. 오케이. 하나, 둘, 셋 하고 검정이었어요. 검정 테라코타. 아, 이러면 오늘 영상 길어질 것 같은데. 아, 테라코타를 실수로 몇 칸이야, 검색. 아니, 검색 좀 보여줘. 두 칸, 두 칸, 두 칸. 좀 이상해질 것 같은데. 이게 뭐야, 이게. 그리고 위에 흰색이랑 보라색 필요해. 흰색. 콘크리트로 할게요. 흰색하고 무슨 색이었지? 보라색. 아, 근데 진짜 이상해질 것 같아. 아, 흰색이 아닌가? 파란색인가? 뭔 소리야, 이게. 아, 뭐야, 뭐해. 아, 이거 참, 뭐야, 이게.
좀 이상해졌는데요? 아니, 잘못했다. 이게 뭐야? <laughs> 내 캐릭터 왜 이렇게 어렵냐? 아니야, 이거 아닌 것 같아. 뭔가 좀 이상해. 회색이 있어야 될 것 같아. 여기서 회색을 더 이상해지지 않겠지, 설마? 아니, 뭐, 여러분? 여러분? 됐다, 이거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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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다 됐어, 다 됐어. 김밥아, 다 됐어. 그 다음에 위에 하고, 오케이. 여기 다 칠하면 안 되고, 한 요 정도만. 아, 회색이 아니야, 검색이야. 근데 이 색 맞는 것 같은데? 여러분? 좀 비슷해졌는데요? 몇 칸이야? 두 칸. 두 칸, 두 칸. 두 칸 해야 돼. 우와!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여기에 제 얼굴이 있습니다. 예! 자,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따블. 탁.